안녕하세요. 비앤지컨설팅 덕순이에요. 에스엠피와 REC 가격 현황을 구월 이십일일을 포함해서 비교 설명해드릴게요. 우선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십일일 목요일 REC 현물시장 가격 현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구월 이십일일 현물시장에서 거래된 REC 종가는 팔만 백 원, 평균가는 팔만 천이백오십팔 원입니다. 이날 현물시장에서 REC 거래 체결량은 팔만 구백오십 개입니다. 구월 이십일일 REC 평균가는 전거래일인 구월 십구일과 비교해 이천구백팔십사 원 하락한 팔만 천이백오십팔 원입니다. 거래가격 중 오늘 장중 최고가는 천칠백 원 하락한 팔만 삼천삼백 원이고 최저가는 사천팔백 원 하락한 칠만 오천이백 원입니다. 거래량도 칠만 칠천 개 감소한 팔만 구백오십 개입니다. 평균타 기준으로 팔월 이십구일 칠만 팔천백칠십구 원으로 시작해 구월 오일 칠만 구천칠백칠십삼 원으로 상승하였고 구월 십이일 팔만 원 수준으로 그리고 구월 십구일에는 연간 최대 금액인 팔만 사천 원을 돌파하였습니다. 하지만 구월 이십일일에 팔만 천 원 수준으로 하락하면서 상승 추세는 꺾이는 듯 보입니다. 이러한 가격 상승의 흐름은 rps 사업자들의 가격 상승 부담에 적절한 매도 전략이 적용된 결과입니다. 하지만 매도 주문량에 비해 매수 주문량이 계속해서 유지가 될 것으로 보이면서 당분간 가격 상승과 유지를 위한 싸움은 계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 다음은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십일일 열 시부터 십육 시까지 거래되었던 REC 현물시장 거래 화면입니다. 오늘 REC 현물시장은 첫 매매 거래를 칠만 오천이백 원으로 시작해 종가는 팔만 백 원으로 장마감을 하였습니다. 거래 시간 내내 rps 사업자들이 높아진 REC 가격 하락을 위한 하향 매도 전략을 볼 수 있는 하루였습니다. 총 매수 주문량은 삼십구만 이천팔십칠 개이고 매도 주문량은 이십육만 육천삼백팔십이 개였습니다. 매도 잔량은 만 구천칠백칠십일 개, 매수 잔량은 사만 구백육십오 개입니다. 여기서 첫 거래를 하신 분이 얼마나 손해를 보는지 계산해보면 칠만 오천이백 원으로 아홉 개를 거래하신 소규모 발전 사업자는 육십칠만 육천팔백 원으로 판매하였는데 이를 평균가 팔만 천이백오십팔 원 기준으로 환산하면 칠십삼만 천삼백이십이 원으로 약 오만 사천 원가량 손해를 보고 팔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매매거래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rps 사업자들은 REC 가격 하락을 위해 칠만 오천 원에서 칠만 팔천 원 사이에서 오백 주 미만의 소액 주문으로 매수 잔량을 낮추고 성급한 발전 사업자의 매도를 부추기는 전략으로 가격 하락을 장중 거래 시간 내내 시도하였습니다. 이런 끈질긴 노력으로 가격은 전 거래일보다 약 삼천 원가량 하락하였습니다.
관건은 다음 거래일이 REC 발급이 대량으로 이루어지는 이십육 일에 있다는 것입니다. 충분한 매수 잔량이 있다는 것을 매도자들인 발전사업자들이 알고 손해보는 매도 거래만 줄일 수 있다면 이런 가격 상승의 흐름은 계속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. 다음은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십일일 SMP 가격 현황입니다. 구월 이십일일 육지 에스엠피는 백사십육 점 팔영 원, 제주 에스엠피는 백오십삼 점 이칠 원, 통합 에스엠피는 백사십육 점 팔칠 원입니다. 이는 구월 이십일 육지 SMP 가격과 대비해서 이 점 일 원 하락한 금액입니다. 구월 이십일일 하루 동안 최대 에스엠피는 백육십칠 점 육육 원이고 최소 에스엠피는 백십이 점 구이 원입니다. 육지 SMP 일일 변동은 구월 십삼일 백사십팔 점 삼육 원으로 시작해서 구월 십칠일 백삼십사 점 삼이 원까지 하락하였습니다. 이후 구월 이십일 백사십팔 점 구 원까지 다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는 흐름이었습니다. 다음은 SMP 플러스 일 REC 가격을 종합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구월 이십일일 REC 현물 가격은 팔만 천이백오십팔 원이고 통합 SMP 가격은 십사만 육천팔백칠십 원으로 SMP 플러스 일 REC 가격은 이십이만 팔천백이십팔 원입니다. 이는 지난 전 거래일인 구월 십구일 대비해서 천구백사십사 원 하락한 금액입니다. 이런 REC 현물시장 거래 가격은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에 발표된 고정 장기계약 시장 평균 가격 십오만 오천이백칠십 원보다는 현물시장 가격이 칠만 이천팔백오십팔 원 높은 금액이고, 이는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에 발표된 고정 장기계약 시장 평균 가격 십오만 천육백십팔 원보다는 칠만 육천오백십 원이 높은 금액입니다. 이천십칠 년 현물시장 거래가 시작된 이후 장기 계약 시장과 비교해서 에스엠피와 일 REC 가격의 변동 흐름을 표로 만들었습니다. 이천십구 년 사월부터 이천이십일 년 시월까지를 제외하고 현물 시장에서 가격이 높았고 특히 SMP 가격이 높았던 최근 이 년 동안은 현물거래 가격이 장기 고정 가격에 비해 두 배가량 높아졌음을 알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덕순이었습니다. 이번 자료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릴게요. 사랑합니다.